네, 음, 규리가 그냥 좋아하겠는데, 와, 우와,
음,
우와,
음,
우와.
<laughs> 규리야 좋아?
너무 좋아? 오, 가방이 나왔네요. 이 안에 또 있어요. 어머, 강아지도 있어, 규리야. 멍멍이도 있네. 오, 이게 뭐예요?
규리 선물이야, 규리 선물. 응. 저기 더 나오는데? 봐봐.
뭐 애기들 네일 아트 하는 것도 있대.
음.
응. 만 삼 세 이상인데 이게 너무. <laughs> 응, 보자, 보자, 보자. 너무.
가방을 까주세요.
우와. 이거 이렇게 세- 생긴 거네. 여기가 그러면은 집을, 집이 거기 안에 있는 건가 보나.
집을 만드는 거야?
어머, <laughs> 그냥 올라오네. 아, 여기다 집을 만드는 건가 보다, 이렇게.
응. 인형 어딨어?
아, 응?
인형.
그러게. 어? 아까 인형 있었는데?
저 앞 박스에 있는 거 아니야? 반대편에?
또 있어?
반대편 봐봐, 엄마. 반대편.